오늘은 임마누엘 뜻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여러분, 가장 큰 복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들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것, 이거보다 여러분 더 큰 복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려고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임마누엘에 대한, 하나님 우리와 함께함에 대한 첫 번째 약속이 바로 여자와의 약속입니다. 자, 창세기 3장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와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예, 저걸 여자의 언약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창세기 3장은 이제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살았어요. 행복한 가정이었어요. 행복한 에덴 동산이었어요. 그런데 그 행복의 가정이 깨진 거예요. 행복의 삶이 깨진 거예요. 왜 깨졌을까요? 마귀가 들어온 거예요. 마귀가 들어와서 아담과 하와의 인생을 망가지게 했어요. 가정을 깨지게 했습니다. 이때부터 인간 세상에 가난과 재앙과 저주와 죽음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 않습니까? 또 마귀가 그렇게 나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있지 않고 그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바로 내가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서 마귀를 멸할 수 있는 자를 보내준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여자의 후손과의 약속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자의 후손과의 약속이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읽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임마누엘로 나타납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 7장 14절을 자 읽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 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의 징조를 주는데 이 말씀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 유다 왕 가운데 아하스라는 왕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하스 왕이 악한 왕이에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해요.
그러다가 그 나라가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두 나라가 연합해서 유다 나라를 공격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믿었을까? 믿었을까? 안 믿었어요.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길 수 있다. 아멘. 예, 여러분들 믿음이 좋아요. 근데 유다 왕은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럼 내가 하나의 징조를 내가 알려주겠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없습니다. 잘 들어보십시다. 지금 전쟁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찾으면 내가 전쟁에서 이기게 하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아하스 왕은 안 믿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다. 이 전쟁에서 자, 약한 나라하고 강한 나라하고 싸우면 어느 나라가 이길까요? 강한 나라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 시합에서 아주 약한 팀하고 강한 팀하고 붙으면 어디가 이길 수 있어요? 강한 팀이 이길 수 있어요. 그러면 100% 전쟁에서 강한 나라가 이기고 강한 팀이 이길까요? 100%? 예, 아닙니다. 강팀도 질 때가 있어요. 강한 나라도 전쟁에서 질 수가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그런 이야기가 참 많고, 여러분 운동 경기에도요, 저 팀은 약팀이기 때문에 강팀한테 질 것이다. 근데 나중에 약팀이 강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다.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 확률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간간히 이상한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저 사람 천년 뒤에 임신했다고. 그건 남자를 통해서 임신된 거죠. 그러니까 순수한 처녀다. 아이 낳을 확률은 제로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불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clears throat> 창세기 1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이제 아들을 준다고, 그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을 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사라가 믿지를 못했어요. 왜 믿지 못했을까요? 자기는 이제 아이 낳을 수 있는 신체적인 몸이 아닙니다. 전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입니다. 그때에 이 사라가 믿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창세기 18장 14절을 읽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예, 이렇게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 내가 사라에게 올 것이고 그때 사라는 아들을 품에 <clears throat> 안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에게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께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있겠느냐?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은 처녀에도 아이를 낳게 하고 전혀 아이 낳을 수 없는 몸이랄지라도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은 아이를 낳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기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즉 너는 못하지만 나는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일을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자를 보내줍니다. 이 구원자를 보내주시면 그 구원자를 통하여서 못할 일을 할 수 있게끔 불가능을 가능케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주겠다. 이길 수 있는 구원자를 보내주겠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구원자를 보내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마태복음 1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1장 1절 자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16절 읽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자, 여러분 마태복음 1장은요 족보입니다. 여러분 거의 족보는요 남자를 중심으로 족보가 만들어집니다. 여기 마태복음 1장도 남자의 족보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16절에 와서는 이 요셉이라는 남자를 통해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탄생해야 되는데, 이 요셉의 그 아내 되어지는, 그러나 아직 정식 결혼 안 했습니다. 이 마리아를 통하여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다. 그러면 어떻게 이 처녀 마리아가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를 낳을 수 있을까? 우리 한번 1장 20절을 읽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 그러니까 마리아가 잉태되다 지금 약혼자입니다. 근데 자기랑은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잉태했다는 소식을 듣고 여러분 결혼하고 싶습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해서 이제 날짜까지 잡았는데 함께하지 않았는데 여자분이 임신했대요. 어떻게 결혼할 거예요? 보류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네, 안 하겠죠. 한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상해요. 안 하겠죠. 요셉도 안 하려고 마음먹으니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이렇게 말해줍니다. 요셉아, 걱정하지 마라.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에게서 잉태된 자는 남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이게 기독교의 신비입니다. 마리아에게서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자, 여기서 우리 성경에 세 가지 핵심 줄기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화면 보여주세요. 예, 창세기 3장 15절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인의 후손을 통하여서 마귀를 멸하겠다. 그리고 이사야 7장 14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이를 낳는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다. 마태복음 1장 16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다. 아멘. 자, 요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줘요. 자, 창세기 3장 15절 예언입니다. 여인의 후손에서 마귀를 멸할 자를 보내준다. 이사야 7장 14절 중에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임마누엘이다. 마태복음 1장 16절 마리아를 통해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다. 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것만 기억해도 성경 전체의 흐름합니다. 성경 전체의 흐름은 저 얘기입니다. 여인의 후손입니다. 임마누엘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예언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우리 다시 한번 마태복음 1장 22절과 23절을 자, 읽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자, 그러니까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1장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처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났고 그 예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알려준 대로 임마누엘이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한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나요? 바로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 자, 읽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한다. 그래서 네 머리는 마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창세기 3장에 보면 마귀가 무엇을 비유를 했습니까? 뱀을 비유로 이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뱀을 잡아 죽일 때 여기 침 어디입니다. 어딜까요? 머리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초등학교 다닐 때에 뭐 시골에서 재밌는 게 뭐 있어요? 저기 논가에 가다가 또 이제 시내가 뚝방을 걸다 보면 간간히 뱀이 나타나요. 애들이 신나요. 여기저기서 막대기 들고 돌멩이 들고 그냥 어디를 쳐요? 머리를 칩니다. 머리 깨지면 뱀은 아무 힘이 없습니다. 꼬리 잡으면 큰일 납니다. 머리를 치면 뱀은 죽습니다. 여기 여인의 후손이 이 마귀의 머리를 깨트린다는 거예요. 마귀의 일을 멸한다는 겁니다. 왜 마귀의 일을 멸할까요? 그 마귀가 우리의 가정을 파괴했어요. 내 삶의 행복을 파괴했어요. 내 삶의 부유함을 파괴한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멸하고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고 구원을 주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 한번 마가복음 1장 24절, 25절, 26절 읽어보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치며 나오는지라.
자, 이 말씀은 이제 예수께서 귀신 들린 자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들린 자 안에 있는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여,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이렇게 말을 해요. 잘 보세요. 귀신도 예수님을 알아요. 예수를 믿는 여러분들이 예수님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어요? 마귀를 멸하려고 오신 거예요. 귀신도 안다니까. 예수여, 우리 귀신들을 멸하러 오셨나이까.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해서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께서 고쳐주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삶에 기쁨이 있어야 되고 행복이 있어야 되고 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마귀의 일, 귀신의 일은 우리들에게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저주를 주는 거예요. 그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왔습니다. 우리 한번 사도행전 10장 38절을 자 읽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했다. 임마누엘. 여러분, 마귀에게 눌렸다.
여러분도 살다 보면 누구한테 눌리면은 좋아요, 나빠요? 나쁘지요. 누가 나를 막 누르고 있습니다. 힘든 거예요. 근데 누가 나를 누르고 있는데 누군가서 이 사람을 확 밀어 젖히고 나를 일으켜 세워줄 때 얼마나 기쁨과 소망이 있겠습니까? 마귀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영역을 계속 짓누르고 있습니다. 어렵게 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고통을 줍니다. 아픔을 줍니다. 가난을 줍니다. 재앙과 저주를 줍니다. 그게 마귀 일이거든요. 이 일을 예수께서 멸하기 위해서 마귀에게 눌린 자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기 위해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뭔가 눌려 있다, 예수님 찾으십시오. 여러분 밤에 자다가 우리가 가위 눌린다고 해요. 영적으로 이렇게 마귀가 여러분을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진짜 죽는 사람도 있어요. 마귀가 확 눌려가고. 그때 여러분 예수 찾으십시오. 근데요, 예수 찾으려는데 말이 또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알기는 알았는데, 이렇게 설교들 알았는데 막상 아우, 나도 그럴 때가 있다니까요. 뭐 나라고 뭐 별 수 있지 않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냥 좀 눌려서 그래서 막 잠자다 막 식은땀을 흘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막 소리 질러서 깨갖고서 그래도 살아난 거예요. 아마 여러분 한 번 정도는 그런 경험을 해요. 그게 마귀한테 눌린 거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면 원수마귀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3장 8절을 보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우리에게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저주를 주는 마귀의 일을 멸하고 우리에게 예수의 일, 예수 일이 뭡니까? 우리에게 치료와 생명과 능력과 행복과 기쁨이거든요. 이 복을 주려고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바로 마귀의 일, 내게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저주는 마귀를 멸하고 나에게 생명과 구원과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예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결론 우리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자, 다 같이 시작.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한다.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해야 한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어야 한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마귀를 멸하러 왔다. 예수님이 있는 곳에 마귀의 일은 멈춘다. 예수님이 있는 곳에 생명과 구원이 있다.
다음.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산다.
자, 마지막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산다.
자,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